여러분, 이연숙TV 풀치 잡았습니다.
다 나온다, 여보.
<laughs> 아, 풀치 나왔어요. 잠깐만요.
옆에서 좀 잡고.
하고. 아, 아, 아. 얘가 나 물었어. 금방.
감이 있어?
물었어, 물었어. 앞에서 오네, 바로.
아, 그래? 오십 마리만 잡아라.
어, 금방. 넣자마자 바로 입질했는데.
아, 그래?
못 잡았어.
이게 선수 돼가네?
아니야, 금방 넣자마자 바로 입질하던데.
아, 이쪽이 더 이쪽이구나.
아주 그냥 어저께 밤에는 비가 와가지고 제가 잡지도 못하고 아쉬워가지고 아, 아침에 잠깐 새벽에 도전한 건데 지금 나오고 있네요. 몇 마리 나올지 모르겠어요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
아, 아까 넣자마자 바로 왔었는데.
그래?
챔질이 늦어서 못 잡았어.
빨리 빨리. 내일 정 나갔다.
제가 내일도 출조하는데요. 생방으로 인사드릴게요.
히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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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트!
야, 쌍거리야? 양쪽에서 다. 잡았다.
히트! 히트!
우와, 이것도 크다, 야.
<laughs> 풀 잡았습니다, 여러분. 요거는 사이즈가 한 이 지 반 정도, 정도 됩니다, 여러분. 아이고, 아주 싱싱하죠? 아, 아주 반찬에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 부지런히 해서 많이 잡도록 할게요. 아, 아, 요 앞에 와서 물었는데. 히트, 히트. 잡은, 잡은 거 아니야? 잡았어, 잡았어. 잡았다, 잡았다. <laughs> 우후, 잡았어, 잡았어.